안녕하세요. 삼, 사, 오, 육 학년 어린이 학부모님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구 낱말쓰기 니은자류 시간입니다. 니은자에 대해 네 가지 모양을 알고 낱말쓰기를 합니다. 진행은 탐색, 이 낱말쓰기, 준비물은 연필 세 자루, 지우개, 공책입니다. 공책을 미리 펴 놓으세요. 글자 탐색. 공채와 바른 글씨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눈에서 우 부분만 다르죠? 거의 똑같지만요. 에, 이제 에, 니은의 네 가지 모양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나, 너, 노, 눈의 받침이죠. 네, 그럼 보겠습니다. 에, 나의 니은은 약간 이렇게 꺾어주고 쭉 했는데 이거 좀 길죠? 요거보다는 길어요. 그리고 요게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는 이제 겹쳐지는 부분이라서 쓰면 이렇게 되겠죠. 요 앞부분은 일부러 이렇게 꺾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둥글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너의 니은. 너의 니은은 여기가 일 번 뾰족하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해주죠. 요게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조금 길고 요 부분이 짧은 듯 하죠. 뾰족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노의 니은은 이렇게 여기, 여기가 이 번이죠. 이렇게죠. 근데 그 요 부분을 좀 띄워주죠. 왜 띄냐면 이 달랑말랑을 해주기 때문에. 그쵸. 여긴 가로획이니까 여기 이만큼 띄는 거 알고 있겠죠. 네. 요거는 어, 그 다음에 노 이렇게 쓰죠. 이 나의 니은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 요거는 조금 길고, 요것도 요거보다는 요거 조금 길긴 하지만 나의 니은보다, 나의 니은보다는 이렇게 길진 않죠. 네. 그 다음에 눈의 받침 니은.
얘는 둥그렇게 하죠. 예전에 는자 퀴즈 문제 보면서 했겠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내면 어떨까요? 너무 길죠. 둥글게 하지만 이건 짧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건 꺾어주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다 뭉툭하게 이 번으로 되겠죠. 그럼 글자형을 보면 이건 어떤 형입니까? 마름 모형. 여기는 세모형이 되겠죠. 요거는 세운 세모형, 이런 형태로 되겠죠. 예, 그러면 어, 한번 네, 두 번씩 한번 써볼까요? 예, 두 번씩 써보겠습니다. 약간 꺾어줘도 괜찮고 여기보다는 여기가 길고 달랑말랑 뾰족하게 뭉툭하게 조금 길게 뭉툭하게 너는 뾰족하게 일 번. 여기도 약간 이렇게 주면 좋은데, 예, 그냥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쭉 너는 예, 달랑말랑 가로획도 약간 이렇게 둥글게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노, 눈, 눈, 눈. 네, 다 안 써도 괜찮겠습니다. 네, 그러면 예, 낱말, 니은이 들어간 낱말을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니은이 들어간 낱말을 예, 네 개를 예, 정해봤습니다. 그럼 먼저 시간에 기억자료에서 어, 우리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약속 검사했기 때문에 이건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일 번이죠? 일 번, 일 번. 여기도 일 번이죠. 예, 여기도 일 번. 예, 여기도 일 번. 여기도 일 번.
그러네요. 여기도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또 여기 이 번, 여기 이 번 알겠죠? 니은에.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이 번, 이 번, 여기 이 번, 여기도 이 번. 알겠죠? 그럼 글자형을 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거의 다 뭐예요? 세운 세 모형이죠. 요건 뭘까요? 마른 모형. 세 모형이죠. 요거는 예, 세운 세 모형. 마른 모형, 마른 모형. 이제는 뭐 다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어, 특징 있는 게 뭘까요? 여기 보면 붙어 있죠. 여기도 붙어 있어요. 또 노래 여기도 붙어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니은에서 둥글게 하지만 여기도 둥글어요. 여기도 둥글어요. 이제 알겠죠? 예, 그 다음에 음, 예, 그럼 같이 한번 어, 선생님은 세 번을 쓸 테는데 여러분 달팽이가 기어간 만큼만 쓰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글자의 형태를 생각하면서 같이 써보겠습니다.
네, 예, 이거 다 안 써도 되겠습니다. 예, 선생님보다 느리게 써도 괜찮습니다. 달팽이가 기억하는 만큼만 쓰면 되겠죠. 네, 차차차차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면서 여러분들이 이 다는 안 되더라도 예, 하나 둘 예, 잘 써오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쓰느라고 애썼습니다.